끝순! 끝순! 일로 시국이. 일로 와. 사올몬. 사올아, 일로 와봐. 너무너무 신나요? 엄마도 못 알아보겠어 지금? 엄마도. <laughs> 야, 너 너무. 우와, 이거 무덤이지, 무덤.
아니 뭐 있었어? 아니 관심 넣어줬어.
아.
한번 사보라고. 아니 저 친구랑 인사하고 싶은데 뛰어다녀가지고.
응. 재밌어. 코스나, 또 그래. 너 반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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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안녕, 애기야. 일로 와봐. 아이고, 예뻐요. 애기예요. 애기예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마. 애기예요? 애기 아니네. <laughs> 크스님 폼애가 좋은데, 그치? 응?
Nope.
좋아서 그러는 거야? 너는 싫어? 일로 와봐. 행복해요. 행복해요. 행복해. 일로 와봐. 귀여워. 아이고, 옳지. 재밌어. 땡이.
난리 난리.
아, 조그만 걸로 그렇게 하나 싸워야 되겠어?
쟤네 쟤네 보인다. 귀여워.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옷을 같이 입어야 웃기던데.
그니까.
싸우지 마요, 친구들. 응? 친구들? 친구들? 거울아 물으라고. 옳지, 옳지.
진짜 웃기게 생겼어.
응? 땡글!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우리.
땡글 잠깐만.
끝순아! 끝순아! 끝순아, 네가 진다. 끝순아. 뭉아, 네 변비라고 소문 다 났더라. 야, 저게 뭔데?
좀 많이 싸지.
진정한 남의 직계.
저기서 계속 계속
그러면은 요 주변에 맛집은 뭐 있어? 거짓골을 해서 옷을 들고 왔습니다. 어우, 더러라 진짜. 가자 얘들아. 얼마나 뒹군 거야. 와, 꾸순아, 안돼 안돼. 옷 옷이야.